명량해전입니다. 명량해전. 들보량, 교량할 때 량이죠. 울명입니다. 입구죠. 새소자입니다. 새는 입으로 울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알리죠. 울명입니다. 입구 세조. 새는 입을 통해서 자기 존재 가치를 알린다. 울린다. 울릴명, 울명. 그 다음 들보량입니다. 물수변이죠. 삼수변, 물수변, 상처창입니다. 나무목이죠. 나무를 상처를 내어서 물속에 담가져 위로 올라오는 것은 교량이라는 거죠. 그래서 교량량, 들보량이 되겠습니다. 옛날에는 나무로 만들었죠, 교량을. 한 명량이라고 하는 것은 전남 해남군 화원반도와 진도 사이의 좁은 해협을 말합니다. 1597.